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를 하루 앞두면서 구글 검색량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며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이끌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최근 들어 계속된 하락으로 인해 수많은 비트코인 고래들이 쓸어 담은 것으로 보이며 저점에 매수하고 있는 투자자들 또한 많다는 것인데, 그래서 오늘은 SEC의 소송이 이제는 대법원으로 이어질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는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리플이 최근 코인베이스 판결로 인해 SEC의 소송이 대법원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소식. 두 번째, 리플이 겪고 있는 어려운 상황과 관련하여 단기적으로 1달러의 가격을 회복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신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코인베이스의 판결로 인해 리플과 SEC의 소송이 이제는 대법원으로 갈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XRP를 증권으로 분류하던 것을 두고 리플과 SEC 사이의 법적 싸움이 미국 최고 법원으로 향할 가능성이 나오며, 이 같은 가능성은 최근 SEC에게 유리한 코인베이스 사건의 최근 판결 이후 주목을 받았습니다. 최근 이 같은 판결은 암호화폐 회사들의 실질적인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번 코인베이스 판결에서 볼 수 있듯이 SEC의 접근 방식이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자산 시장에 다소 실용적이지 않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따라서 이 같은 논쟁들은 암호화폐 산업의 핵심 딜레마, 즉 불분명하거나 비실용적인 규정 내에서 운영하는 방법을 강조하며 앞으로 나아갈 명확한 길을 찾는 것이 미국 암호화폐 규제의 미래를 형성하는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리플은 SEC 주장에 맞서 싸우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으며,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시 우리는 끝까지 함께 싸울 것이라며 강력한 회사의 의지를 밝혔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확고한 입장은 SEC와의 중요한 법적 싸움이 곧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며, 이번 SEC와 리플과의 싸움이 잠재적으로 대법원 판결로 인해 전체 암호화폐 산업에 획기적인 법적 선례를 세울 수 있을 것으로 궁극적으로 미국 암호화폐 규제의 미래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은 SEC가 요구한 20억 달러라는 벌금 요청에 대한 입장도 밝히고 있는데, 리플의 최고 법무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회사가 지난달 SEC가 제출한 법원 서류에 대해 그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하겠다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여름 아날리사 토레스 담당 판사는 XRP의 개인 판매는 증권법 위반이 아니지만 기관 판매는 증권법을 위반한다고 판결했으며 SEC는 리플이 수년간 증권법을 위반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따라서 알데로티는 리플이 일주일 이내에 SEC가 요구한 벌금에 응답할 것이라 말하면서 명확히 말하자면 리플은 4월 22일까지 SEC의 처벌 요청에 대한 답변을 제출할 예정이며 SEC는 5월 6일까지 답변해야 합니다. 따라서 리플은 이제 3일 이내로 답변을 제출해야 하며 답변에 대한 충분한 자신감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제출한 답변으로 인해 리플에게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현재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이어서 리플의 가격이 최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 1달러의 가격을 회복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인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지난주 XRP 실적은 암호화폐 시장의 광범위한 조정으로 인해 약 20%의 하락을 경험했으며 리플과 SEC 사이 진행 중인 법적 싸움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리플과 SEC는 2020년 말부터 법적 공방을 벌여왔지만 CEO와 공동회장은 SEC의 증권 위반 혐의에서 무죄를 받았으며 리플은 이 긴 싸움을 끝낼 준비를 마치고 있는데 현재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는 리플의 승리는 SEC가 향후 암호화폐 관련 소송에서 손해배상을 추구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고 XRP에 대한 투자자의 신뢰를 더욱 높이는 인상적인 선례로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이럴 경우 XRP는 구매 활동이 증가하고 1달러의 가격을 향해 랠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몇 주, 몇 달은 양측 모두 결정적인 승리를 위해 치열한 법적 논쟁을 벌일 것으로 다음 주 리플이 제출할 답변서와 SEC가 제출해야 할 서류들로 미루어 보았을 때 향후 이 소송의 전망이 어떻게 흘러가며 진행될지 현재 많은 투자자들의 많은 기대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최근 코인베이스 판결로 인해 리플과 SEC의 소송이 대법원으로 갈 수 있지만 리플에겐 여전히 유리하여 암호화폐 시장의 규제 명확성을 가릴 강력한 선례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소식. 두 번째, 리플이 최근 시장의 영향과 어려움으로 인해 가격이 하락하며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지만 리플이 제출할 서류와 여러 상황으로 인해 앞으로 몇 주, 몇 달 동안 가격이 상승하여 단기적인 1달러 가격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 이렇게 두 가지 소식도 전해드렸는데 기존 리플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들어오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